The first of the team buses arriving here at the stadium. This one belongs to Italy.
지금 이탈리아 선수들 도착한 거 화면에 나오고요. 배경음악이 방탄소년단의 버터입니다. 진짜 자랑스럽네요. 와. 배경음악이 잘 들려주셔야 될 텐데 저는 관중 때문에 환호 때문에 조용하게 들리면서 들리거든요.
우! 방탄소년단 버터였습니다. 너무 자랑스럽지 않아요? 와. 지금 여기 wembley, london wembley 유로 이천이십 이탈리아와 Spain의 사 강전에서 방탄소년단의 버터였습니다. 와. 진짜 코로나 이전만 해도 여기 바로 이곳에서 콘서트 때 방탄소년단 보러 왔었는데 여기서 또 노래가 나오네요. 지금 spain 버스가 웸블리를 진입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화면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.